자, 아까 Y 뭐야? Y 결선에서는 선전류랑 상전, 상전류랑 똑같고 선전압과 상전압 간에는 루트 삼 배랑 삼십 도를 더해준다고 했었죠. 그리고 델타도 델타는 반대로 마이너스 삼십 도를 해준다고 했었고, 자, 그거에 대해서 어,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라인과 이제 phase에 대한 차이를 알아야 되는데 이제 제미나이에 따르면 phase 뭐 phase voltage 아니면 phase current에 대해서는 그것은 어, 어떠한 한 전압을 잴 때 이 사이에 뭐 어떤 부품이 있는 거, 이때를 이제 phase라고 한다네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델타가 있으면 여기가 phase겠죠. 라인은 뭐냐? 라인은 여기랑 여기가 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품 외부에 있는 쪽에 외부에 있는 쪽에 그 전류와 전압을 이제 상전압, 선전압과 선전류라고 하겠죠. 자, 여기서 음, 지저분하네. 여기서 자, 이렇게 VAN, VCN, 브이비엔이라는 phase voltage가 있다고 쳐봅시다. 이들이 polyphase면 여기가 백이십 도겠죠. 근데, 근데 나는 여기서 line voltage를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만약에 브이에이비를 구하고 싶어. 브이에이비는 노드랑 노드 사이에 있는 전압이니까 이건 line voltage죠. 그래서 브이에이비는 브이비엔을 이렇게 거꾸로 한 다음에 이 그럼 여기는 엔비가 되겠죠. 그러면 브이에이엔과 브이엔비를 더하면 브이에이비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둘을 합치면 이런 식으로 브이에이비가 나올 거고 이게 뭐다? line voltage다. 그러면 여기는 여기가 육십 도잖아요. 그럼 여기 뭐야? 삼십 도지. 이렇게 쭉 내리면 직각삼각형 만들어지고 결국에 브이에이비는 브이에이엔의 루트 삼 배를 하고 지금 삼십 도만큼 더 빠르잖아요. 그래서 브이에이비는 브이에이엔의 루트 삼 배를 하고 삼십 도만큼 더 빠른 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델타에서는 선전압과 상전압이 똑같죠. 그죠? 왜냐면 여기에서의 전압과 이 라인 사이에 라인 사이 간의 전압은 똑같잖아요. 근데 전류는 다르죠. 왜냐면 길이 나눠지잖아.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렇게 아이에이비, 아이비씨, 아이씨에이를 이렇게 각각 phase voltage를 잡는 이렇게 잡는다면 A에서 B로 가는 거고 아이비씨는 B에서 C로 가는 거고 아이씨에이는 C에서 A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우리는 이 아이에이 line voltage를 구하고 싶어. 아니, line voltage가 아니라 current. 여기도 current. Line current의 의미는 뭐야? 여기로 들어오는 전류죠. 아이에이로 들어오는 전류죠. 그리고 아이씨에이는 아이씨에이는 C에서 A로 흐르는 전류죠. 그러면 여기서 키르히호프 법칙에 의해서 들어오는 전류는 나가는 전류랑 똑같아야 되니까 아이에이비라는 식이 세워지고 그리고 아이에이는 아이에이비 마이너스 아이씨에이가 되고 그리고 아이에이를 계산해 보면 이런 식이 나옵니다. 즉 백에 루트 삼 곱한 백칠십삼이 나오고 영에서 마이너스 삼십을 뺀 마이너스 삼십 도가 phase가 되겠죠. 그렇게 이렇게 생각해서 phase current를 line current로 할 때는 마이너스 삼십 도를 빼주고 여기 phase voltage에서 phase line voltage로 넘어갈 때는 삼십 도를 더해주는 형식으로 생각, 생각하고 뭐 이해가 안 되면 암기하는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 끝.